하나님의 법도 십계명. 삼 계명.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여러분은 하늘에 대고 맹세해 본 적이 있나요? 함부로 맹세해서도 안 되지만 마음으로 다짐하거나 자신이 한 약속을 지키지 않고 어긴다면 하나님 앞에 너무나 무례한 거예요. 첫째, 하나님의 이름에는 영광과 위엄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 이름에 담긴 뜻은 무엇인가요? 여호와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이름이에요. 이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이 담겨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된답니다. 십계명 중에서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것이에요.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것은 아무 때나 함부로 우습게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둘째, 하나님의 이름을 바르게 사용해요. 선한 사람은 복음을 들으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요. 하지만 악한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를 보여줘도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 하나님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것은 큰 죄가 되지요. 만약 다른 사람이 여러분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고 놀리면 기분이 어떨까요? 기분이 좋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이름을 아무렇게나 부른다면 더욱 안 되겠지요? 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가지고 농담을 하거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것과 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뿐 아니라 하나님의 것, 곧 성전과 성전에 있는 모든 물건도 소중하게 여긴답니다.
친구들 안녕! 오늘도 십계명 제삼 계명을 배워보았어요. 선생님과 함께 배운 말씀을 생각하며 퀴즈를 풀어볼게요. 첫 번째 퀴즈, 친구들의 대화 내용을 듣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모두 골라보세요. 일 번, 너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할 수 있어? 이 번, 하나님 사랑해요. 삼 번, 반짝반짝 너울너울.
하나님께 찬양해요. 사 번. 에이, 하나님이 어디 있어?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잘 골랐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찬양해요. 두 번째 퀴즈, 성경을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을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빈칸에 초성을 보고 알맞은 말을 채워보세요. 하나님, 아바아버지, 이응, 히읗, 이응, 주님, 메시아, 이응, 시옷, 기역, 리을, 시옷, 디귿, 시옷, 리을, 니은, 진리의 영, 보혜사. 와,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이름을 잘 썼나요? 그럼 다 함께 정답을 맞춰볼까요? 하나님, 아바아버지, 여호와, 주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진리의 영, 보혜사. 참 잘했어요. 세 번째 퀴즈. 구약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나타내셨느냐에 따라 영광 돌리는 이름이 달랐어요. 맞는 이름끼리 연결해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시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예비하셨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셨다. 여호와 샬롬. 와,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그럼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